불법을 함부로 저지르면서 한 시대를 떠들썩하게 한 자들 중 누구 하나 마지막에 패가망신하지 않은 자가 없었다. 전제정치 시대를 통틀어 친인척의 정치 참여를 철저하게 금지한 단 한 사람, 마황후의 말입니다. 어지럽던 시절, 공과 사를 철저히 구분한 국모 마황후를 만나보겠습니다. 1세기 무렵 동한 명제 때 황후로 있었던 마황후는 봉건 왕조 체제에서 여성으로서는 지존의 자리인 황후와 황태후에까지 오른 화려한 삶을 살았던 인물.